Google 설문지 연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질문 이미지 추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객관식 질문 또는 체크박스 질문에 대한 답변 또는 질문의 이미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이미지를 삽입할 질문을 클릭합니다. 질문 오른쪽 온라인 이미지 추가 아이콘을 클릭합니다. 이미지를 선택 또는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. Google 이미지를 클릭합니다. Google 이미지를 검색합니다. 삽입할 이미지를 클릭합니다. 삽입을 클릭합니다. 이미지가 추가됩니다. 답변의 이미지 추가 아이콘을 클릭해 이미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하나 해내셨습니다. Google 공인교육 전문가 양성을 위한 무료 배포 자료입니다. 큐알코드를 스캔하세요.